여러분들 테드입니다. 드디어 간만에 신작 모바일게임 소개를 제 채널에서 좀 하는데, 정말 기대작이었던 원신이 9월 28일 기준으로 공식 오픈을 대한민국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게임이 mihoyo라는 게임 제작사인데 제가 예전부터 굉장히 좀 눈여겨보던 게임사였어요. 3년 전에 국내에서 이제 정식 오픈이 안 됐었던 여러분들 붕괴3라는 게임 아시나요? 이제 그 게임도 포스 있어 칼로. 네, 요 게임도 제가 리뷰를 했고, 그리고 공식으로 대한민국에 런칭이 됐을 때도 파워한 저의 지갑전사의 힘으로 캐릭터 보시면 발키리 현재 라이덴메이 획득하면서 제가 2019년도 지스타에서도 그때 가장 눈에 띄었던 신작 게임이 바로 이 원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디어 해볼 기회가 왔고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방인, 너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몸에 지렸고 쌍둥이 중 한 명 선택. 난 남캐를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역캐를 하는 게 닉네임 테드앙. 아, 오빠야 얘가.
기다려! 안 돼!
쟤 뭐야? 쟤는 큐브를 마법으로 조종하는 사람인가요?
대체 얼마 전 일인지 모르겠어.
아, 좀 지난 일이야? 얘 뭐야 얘?
하지만 알아낼 방법을 찾을 거야. 깨어난 후 혼자 밖을 떠돌다가
얘 카트라이더 선녀 아니냐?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버튼을 누르면 길게 누르면은, 길게 누르면 뭐라고? 짧게 누르면 오케이. 이건 뭐 몬스터겠죠? 슬라임은 진짜 어딜 가든 나오는구만. 대시기로 붙어서. 일단 타격감도 괜찮고요. 진짜 칼 몇 번 휘두르지도 않았는데 느낌 나쁘지 않아. 참고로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거는 아이패드 4세대입니다. 가장 최신에 나온 아이패드 프로 4세대.
서쪽으로 가면 자유의 성 몬드가 있어.
몬드?
몬드는
아몬드?
아몬드, 아몬드.
미안해, 내 안에 30대가 있어.
출발하자.
그러니까 그 mihoyo사의 게임이 단점이 딱 하나 꼽으라면은 약간 좀 씹덕 느낌이 강합니다.
이 세계의
<laughs> 그거 제외하고는 게임은 진짜 깔 게 거의 없을 정도로 잘 만들었어요. 다람쥐. 다람쥐 잡으러 가야지. 뭐야.
저건 뭐지?
야, 내가 하고 네가 알려줘야지. 가이드라며 씨.
거대한 게 하늘을 날고 있어. 저길 봐, 저건
또 모르는 척 하는 거 아니야? 주작이잖아. 호랑이 소리 나는데? 아까 날던 애구나. 뭐야? 사람 아니야?
겁낼 것 없어. 안심해.
아, 드래곤이었어.
대화하고 있어.
뭐야? 야, 드래곤 빡침.
아, 이거 근데 진짜 그래픽 잘 뺐네요. 이게 진짜 그냥 단순히 게임 동영상이 아니고 게임 인게임에서 이거를 표현했다는 게.
어? 저건 뭐야?
얘 자꾸 저건 뭐야래. 어그로 짱이에요, 얘 진짜.
저 바위 위에서 빛나고 있는 붉은 빛.
결정.
이런 돌은 처음 봐. 뭐라고 정의하기 어려워.
그러네. 약간 노래방에 있는 그 뭐죠? 그거 닮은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위험한 건 확실해. 우선 보관해둬.
위험한 걸 나보고 보관하래. 실화냐?
저기 너!
어?
기다려봐!
뭐 아까 걔야? 아닌데요? 아, 방금 슬로우 모션으로 나갔어. 눈동자.
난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정찰기사 엠버야.
아, 정찰병이야? 정찰병 빡센데 군대에서. 난 테드 앙이라고 해.
현지인의 이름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래. <laughs> 그렇죠?
그리고 이 마스코트처럼 생긴 건 뭐야?
비상식량이야. <laughs>
뭐야, 마스코트보다 못하잖아.
몬드는 여기서 멀지 않아. 기사인 내가 너희들을 호송해줄게.
알겠어.
나한테 맡겨.
활을 사용하는 엠버는 멀리 있는 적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 아이콘 교체로 엠버로 교체하세요. 엠버. 버튼 눌러 어?
어?
이거 너무 에임이 빠른데요? 이걸로. 이거 뭐야? 이거 브롤스타즈 스로잉인데?
나와라, 토끼 배짱!
이게 뭐야? 뭐, 아우 깜짝이야. 씨, 아유 씨. 아, 폭탄이었네. 이게 보니까 한 캐릭을 키우는 게 아니라 한 계정에서 여러 가지 캐릭을 돌렸으면서.
추추족?
뭐야? 추추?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된다고? 드래고.
시합해보자.
에임 구린 게 여기서 튀어나냐? 때문에. 얘 왜 이렇게 빨라?
요즘 이 황야에서 살고 있던 추추족들이 갑자기 성에 접근하고 있어.
이거 누르고 있으면 뛰네요? 인지 알았네? 근데 기력이 엄청 빨리 달아요. 스완. 스완도 잘생겼는데? 뭐야? 아, 안 적혀있어? 아, 오케이. 생각보다 멍청했고. 뭐야? 아니, 뭐 다 타, 여기는 진짜. <laughs> 개신기한데, 진짜? 야, 진짜. 놀랍다, 놀라워. 이런 것까지 구현해냈단 말이야? 진짜 잘 만들었네. 신박하면서 별거 아닌데. 와. 여기 못 갈 줄 알았거든요? 내가 여기 성의 마크가 되겠어. 이런 느낌으로. 찹! 하!
몬드에 온 걸 환영해.
아니, 그만 타, 그만 타, 그만 타, 그만 타. 터치해야 임무 화면의 진입. 위치 추적. 위치 추적이어도 이거 자동으로 가지진 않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죠? 이거를 누른 상태에서. 참고로 지금 제가 촬영을 30분째 하고 있는데 녹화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발열이 좀 심합니다. 뭐 플레이스테이션, 닌텐도 스위치인가? 그거에다가 지금 컴퓨터에다 모바일까지 다 같이 연동이 돼서 컴퓨터로 하시는 거 가장 추천해드리고. 여기 부분인데. 아, 여기 맞네요.
자, 아까 말한 선물은 바로 바람의 날개.
바로?
사용법이 쉽긴 해도 반드시 내 지시를 따라야 해.
알겠어.
요거까지만 위험한 동작입니다. 따라하지 마세요. 조이스틱을 앞으로 움직여 이동. 버튼을 눌러 활강. 어우, 죽을 뻔했다. 방금 튜토리얼 한 번 있었던 거였어. 튜토리얼 나쁘지 않네. 느낌이 안 좋다. 이거 드래곤 올필이다. 날씨가 왜? 역시! 예상한 대로 드래곤이 왔구만. 그럴 것 같은데? 아니, 소리 지르는 거였고. 블래스트 쏘네. 아, 티티티티티. 뭐야. 아, 테드양.
바람의 날개로 하늘에서 이렇게 오래 버틸 수 있었나?
바람? 내가 물어보고 싶은데. 이게 뭐야? 갑자기 왜 우주 게임이 됐어? <laughs> 제 드래곤. 어우, 이거 맞추기 되게 힘든데? 오케이. 피 3분의 한 1 정도 남았죠? 도망간다, 일단. 아씨. 바로 배웠는데 저걸 어떻게 저렇게 써먹어? 아, 너는 설마 진? 약간 그런 느낌인데?
드래곤에 대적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니.
아, 목소리 늦게 하고.
넌 우리의 친구일까? 아니면 새로운 폭풍일까?
북마룡이 결국 도시 내부를 공격하기 시작했어. 케이아, 여행자, 마침 잘 왔어. 어서 빨리.
아, 테드양을 여행자라고 부르네요. 잘했다, 이거는.
여긴 케이아 선배, 우리 기병대 대장이야.
키 큰 거 보소.
사건의 전말은
스토리 재밌어. 게임하면서 스토리에 집중하기 힘든데, 원래.
그렇군. 몬드성에 온 걸 환영해. 단장 대행이 너희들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아.
기사단 본부.
같이
좋아. 야, 이 사람 내 스타일. 뭐 하루 종일 기다리고. 이 사람도 내 스타일.
진, 조급해하지 마.
아니, 이 세계관의 여자들은 왜 다 이쁘게 생겼냐?
나도 도울 테니까. 응?
단장 대행 데리고 왔어.
다 잘생기고 다 이뻐요.
자유의 도시에 온 걸 환영해.
얘가 진이야? 아까 저 마법사가 진 아니었어?
나는 단장 대행 진, 그리고 여긴 기사단의 도서관 사서인 리사야.
아, 도서관 사서. 내 스타일.
와우, 손이 부족해서 도와주러 온 착한 어린이들인가?
기원 진행. 초보자 추천 기원 10연차 20% 할인 초회 뽑기 시 노엘. 캐릭터를 좀 뽑아보고 싶은데, 자, 잠시만요. 그러면은 일단은 기원 요거 10회 일단.
어쩔 수 없네. 제가 지켜줄게요.
금색 떴어요. 이러면은 5성이라는 거지. 안 봐도 활 5성짜리 나왔어? 아니네? 삼성? 3다리. 아, 캐릭터 나왔어요. 나이스. 모나라는 캐릭터 나왔거든요. 드래곤 블러드 소스트. 일단 좋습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이 친구가 나왔어요. 물원소. 생긴 거는 약간 조금 싸납게 생긴 듯한 느낌인데 일단 마음에 듭니다. 아, 이거 한 번에 나와가지고 지금 이거 한 번 더 가볼게요. 금색, 아, 보라색, 아, 그리고 무기도 두 번 가겠습니다. 아, 금색 안 떴어요. 건너뛰기. 오, 아, 이게 금색이 잘 안 뜨는구나 생각. 클래스! 모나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모나 느낌.
아, 좋아. 딱 내 스타일이야. 진짜 잘 나왔어. 5성짜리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거 봐. 이거 지금 뛰는 거예요. 와, 진짜. 아니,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구현을 했다고? 지렸고. 일단은 전체적인 평점이 제가 봤을 때는 10점 만점에 9점 이상은 줄 수 있을 정도로 게임이 너무 잘 만들었는데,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RPG 게임을 컨텐츠화 시키려면은 진짜 하루에 5시간 이상씩 이걸 붙잡고 있어야 돼서 좀 고민이 많은데, 일단 잘 만들어진 게임이라서 몇 번은 더 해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경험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가볼게요.